사건의 범인은 살짝 좀 또라이 기질이 있는 것 같아.
아, 불안해. 그쪽이 잘.
아니, 절대 아니.
미남계입니까?
아니, 절대 아니라고요.
나랑 무슨 악연이 있나?
어? 어? 안 돼, 무슨.
남자들이 모두 다 한 여자에게. 사람이 항상 어, 이렇게 말하는 사람 방을 가야 돼.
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저 현장, 저 현장에서 끄집어내야 돼. 저 현장.
저 뭐 그
여기야, 여기, 여기 현장에서 끄집어내. 이 멘트도 생각해야 돼. 나의 영혼은 사랑한다고. 클럽에서 호텔로 간 키로수예요.
있잖아요. 자살 시도했다가 실패했다고 용의자로 홍백부 씨가 지목되었을 때 그 배제되기 위해서 미리 그런 손을 쓰지 않았나, 페이크로.
하고 그래서 아 저건 좀 <laughs> 괜찮은 것 같은데 막 보인다 보인다. <laughs> 찍어 근데 그 일주일에 보통 모아서 해야 되잖아. 근데 일주일 동안 나오는 동영상이 생각보다 없거든? 짠짠짠. 안 보여, 짠이. 이쪽으로 와야 돼. <laughs> 이게 맞아?
다시 다시.
<laughs> 어떻게 지켜가는지 모르잖아? 나중에 결과물을 보면 되지 뭐.
일단 뭐 원테이크 촬영이 제일 편집하기 귀찮은 것 같아.
맞아.
이번엔 제대로 짠 해볼까요?
예. 잠깐만, 이거를 그러면 돌리자, 살짝. 조용히 있는 됐다. 이 짱이다, 그치?
<laughs> 얼굴 출연. 얼굴 왜 이렇게 빨개?
짠!
지금 떨리죠? 손 떨리죠?
아까 얼마짜리 이긴 거야?
몰라?
얼마 안 했나 보네? 아, 아닌가? 저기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그런.
매, 매수했네.
사기야?
심판 매수했는데? 딜러?
누가 심판인데?
어?
<laughs> 누가 심판인데?
이 에이아이.
벌써 쓰리고야. 아니, 그걸 내가 어떻게 바보야. 아, 야, 야, 야.
구석에 몰리면 문다고. 얼마 안 남으니까 열심히 쳐가지고.
이렇게 해서 변명을 해?
변명 아니야?
<laughs> 그럼 뭔데?
있는 사실?
아, 멈춰.
아, 열받아.
분노해.
너 끝까지.
어, 아, 아.
아.
선수 교체. 맞지? 맞지?
좋네.
쟤 십만 원 남았다. 내가 쟤만큼 뺏어왔어.
반대로 되네.
나가는 거 아니야?
고고고.
쟤 삼 점이야.
괜찮아. 음.
아, 고박당했잖아.
아니, 반대로.
가자.
<laughs> 어디 가는데?
나락으로? <laughs> 이렇게 말랐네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